왔어! 야! 왔어. 왔어! 안녕하십니까, 최민식이올시다. 예, 오늘은 금성수로 왔습니다. 이 겨울 핫한 금성수로. 야, 이 좌우지간 이 수심이 오 미터는 넘는 것 같습니다. 응? 모르는 모르는데 누구냐 너? 누구긴 누구예요, 형님? 형 동생이잖아요. 누구냐 너? 아, 이 양반이. 나 석구예요, 석구. 습습하네 정말. 아, 야, 그, 야, 미안하다. 그, 내가 지금 요새 낚시에 빠졌거든. 예, 야, 예, 야, 나 지금 바빠. 끊어. 예. 아, 또 날씨가 좋. 어, 오이, 왔어. 야, 하하, 해, 하하, 이 새끼 힘이 왜 이렇게 좋냐? 에? 야, 수심이 깊으니까, 아, 아, 드랙 소리 좋네. 뽑는 맛이 있구만. 예. 야, 이리 와. 이 새끼. 야, 내가 너 잡을 수 있잖아. 예? 나도 잡을 수 있잖아. 아, 실례지만 그 어디 뵀습니까? 캐스팅! 캐스팅! 야, 이 대드린 거 좀 물어주면 안 되겠니? 예? 너도 좋잖아. 예? 물어줄 수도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 예씨. 영경이 형이 그 짜치라도 잡으려면 이거 던지래서 한번 이동했습니다. 에헤.
야, 이거 죄다 짜치구만. 예? 야, 니들이 짜치 시대냐? 지금은 한 시, 예, 충남 아산 아산호에 와 있습니다. 예, 좀 짜장면을 먹고 싶지만, 예, 허기지더라도 이게 좀 열심히 좀 참고 기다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. 야, 왔어. 야, 와, 갔냐? 야, 왔어. 야, 실례지만 그 어디 짜십니까? 스피드 크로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에이, 라인 참 꼬있다. 꼬있어. 야, 좀 풀려주면 안 되냐? 갑자기 바람이 터져서 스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왔어! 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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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깜짝 놀랐네, 이 새끼. 야, 너 꽤나 큰 놈이다. 어, 야, 눈 좀 바라봐. 야, 그거 사짜냐? 아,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동했습니다.
야, 정말 그 예전 촬영장에서 이 호랭이 한 마리를 만나는 순간, 아, 나는 정말 그 미천한 몸뚱아리를 갖고 있구나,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항상 그 여백의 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제발 나와라 나와라요.
졸라 고독하구만. 하나도 안 걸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